집드리티비 백과장입니다. 오늘의 집들이 경기도 파주시에 있는 타운하우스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총 열세 개 동 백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한 건물당 총 층은 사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당연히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하고요. 여기가 지금 어, 세대수가 많고 그리고 단지도 엄청 크기 때문에 예, 대지 지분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무려 분양가 이억대부터 시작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바로 전실부터 보러 가시죠. 전실입니다. 전실 공간, 예, 요렇게 타일 엄청 큰 걸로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띄움 시공 돼 있어 가지고 신발 요렇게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키 큰 장으로 하나 둘 세 개 돼 있고, 예, 신발장도 요렇게 돼 있습니다. 키 큰 부츠 같은 거, 예, 부츠 요런 거 탈거해서 보관하시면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간접등도 돼 있어 가지고 깔끔하게 연출이 되네요. 줄눈 시공도 금색으로 깔끔하게 잘 돼 있어 갖고 왠지 돈을 부르는 그런 전실 공간인 것 같습니다. 외출하실 때 일가소등 스위치 누르시고 외출하시면 되실 것 같고, 삼연동 슬라이딩도 요렇게, 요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럼 주방이랑 거실 보러 가실까요? 주방입니다. 예. 와, 여기 뭐 타운하우스답게 주방이 진짜 깔끔하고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는 뭔가 작정회의 같은 그런 걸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주방이네요. 예. 이렇게 후드, 예, 이게 이태리식이죠. 예, 이태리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게 되어 있네요. 하이라이트랑 인덕션 되어 있어서 여기서 음식 하시기 좋을 것 같고, 여기에 또 사 인용 식탁이 일자로 쭉 뻗어 있습니다. 뻗어서 이렇게 음식 하고 바로 밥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잘 되어 있어서 위에 조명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여기 콘센트도 있고 전동 스위치도 있고 해서 여기서 식사하시고 뭐 집에서 업무를 보시는 분들은 여기서 컴퓨터 사무 업무 보셔도 충분히 가능한 공간인 것 같아요. 요 아래 인덕션 아래에는 밥통이랑 전-, 전자레인지 그리고 광파오븐 렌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예, 요렇게 따로 있고, 그리고 옆으로 뒤에 보시면은 여기 주방창, 예, 타운하우스에 주방창이 없는 곳이 가끔 있는데 여기는 주방창이 따로 잘 되어 있네요. 예, 판상형 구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주방창이 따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환기 같은 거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가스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어 갖고 가스 빼가지고 따로 가스레인지 위에 올려두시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뭐 가스, 뭐 전기, 뭐 할 것 없이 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싱크대도 사각볼 깊고 넓은 걸로 되어 있고 중간으로 물이 잘 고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모양으로 잘 잡혀 있고요. 줄눈도 은색으로 깔끔하게 다 잘 되어 있네요. 요새 이 줄눈이 부르는 게 돈이라더라고요. 그리고 위아래 수납장 다 돼 있어가지고, 예, 수납하시는데 크게 불편함 없으실 것 같습니다. 조명들도 깔끔하게 위에 핀 조명으로 이렇게 씨오비 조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삼성 비스포크, 예, 옵션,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기본 옵션으로 나는 이거 필요 없어. 우리 집 냉장고 지금 뭐 새 거야, 거지 뭐 새 거다. 그러면은 이거 빼고, 예, 가격을 다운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는. 예, 그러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기본으로 비스포크, 예, 이렇게 냉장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필요 없다 그러면 양문형으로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예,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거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 공간입니다. 예, 요 거실 꽉 싸네. 요 맞벽이 진짜 넓어요. 예, 거의 뭐 사 미터, 오 미터 정도 나오는 공간이고, 우물형 천장 돼 있는데 우물형 천장 여기가 흰색이 아니라 우드 톤으로 조금 안정감을 주고, 예, 조금 활기를 주는 그런, 예, 톤으로 돼 있습니다. 실링팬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실링팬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양창이 돼 있어요. 이렇게 타워식 구조죠. 타워식으로 이렇게 양창이 돼 있어서 해가 뭐 이렇게 동서로 이렇게 잘 들어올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소파를 두시고 티비 아트 월, 여기 티비 엄청 큰 티비가 들어가 있는데 전혀 답답하지 않습니다. 네, 전혀 답답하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공기순환기 무료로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뭐 냉난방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모서리에 보시면은 전부 다 이렇게 간접등으로 딱 둘러져 있어 가지고 음영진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가 지금 해가 넘어가서 조금 어두운 곳인데 그래도 불구하고 엄청 밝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안방 한번 보러 가시죠. 안방입니다. 안방. 안방도 시스템 에어컨 무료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 넓이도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 한 퀸 사이즈 되는 것 같아요. 퀸 사이즈 들어가 있는 것 같고, 킹이나 패밀리 사이즈 딱 놓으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고, 아이가 있으시면 이제 저상형으로 크게 두셔도 무관하실 것 같아요. 화장실이 이쪽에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으로는 거실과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해는 굉장히 잘 들어올 것 같아요. 채광도 좋고요. 그리고 엘이디 전등 박스가 가운데 하나 딱 있네요. 또 음영지지 말고 씨오비 좀 하나씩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채광 좋고 넓이도 굉장히 활용도 높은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여기 드레스룸, 예, 이렇게 시스템장으로 드레스룸이 꾸며져 있는데 여기 이렇게 그대로 쓰셔도 되고, 예, 여기 콘, 전기 콘센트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따로 빼가지고 화장대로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게 시스템장의, 예, 매력이니까 그렇게 꾸미셔도 될 것 같고, 요 안쪽으로도 이렇게 코너로 이렇게 샥 이렇게 있습니다. 아, 부부 욕실도 한번 보실게요. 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도 뭐 이 정도는 돼야겠지요. 예, 이 정도는 돼야 뭐 샤워도 하고, 예, 대소변 볼일도 보고, 예, 그렇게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바닥에는 금색으로, 예, 요렇게 줄눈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 수납장 이렇게 딱 우드톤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예, 이렇게 수전이 있고, 여기도 이제 줄눈 시공 되어 있네요. 수전이 진짜 이게 조금 애매하네요. 예, 소리는 애매합니다. 이거 마이크처럼 <laughs> 얘기했는데, 예, 수전이 애매한데 해바라기 수전은 안 들어갔지만 그래도 부부 욕실은 요 정도 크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요 정도 크기. 예, 샤워도 물론 하실 수 있겠지만은, 예, 대소변 볼고 있고 다 좋은 것 같아요. 요 젠다이 선반은 없지만은 뭐 여기 보관하셔도 되고, 뭐 여기에 핸드폰 올려두셔도 되고, 여기에 보관을 다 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잘 돼 있어서 수납 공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작은 방들이랑 메인 욕실 한번 보러 가실게요. 작은 방 보시기 전에 다용도실 한번 볼게요. 여기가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입니다. 여기는 지금 분양 사무실이라서 이렇게 프린터랑 이런 다과 같은 거를 조금 세팅을 해두었는데, 여기 보일러가 있다 보니까 예, 열 빠져나가라고 환기구 있고, 여기에 세탁기가 설치가 되겠네요. 타워형 여기 두시고, 여기에 세탁용품 이렇게 선반 짜서 두시고, 그리고 여기는 창고로 이제 청소기 같은 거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완벽하게 공간 활용이 되는 이런 장점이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디테일하게 센스 있게 여기 건축하신 분께서 바닥에도 요런 데도 예, 섬세하게 줄눈 시공을 했습니다. 예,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여러모로 활용 가치 높은 것 같습니다. 그럼 작은 방들 한번 보러 가실게요. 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해가 지금 저쪽 거실에서부터 이렇게 넘어와가지고 지금 해가 여기 떠 있어요. 예, 여기 떠 있는데 여기 지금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뭐 약 열두 자 정도 나온다고는 하는데 여기 지금 예, 이렇게 사각형으로 잘 돼 있어서 안정감도 주고 시스템 에어컨 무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더운 거 추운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전등 박스 깔끔하게 하나 들어가고 씨오비 조명 각 음영지지 않게 들어갔습니다. 여기 뭐 개인 서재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작은 아이들 방으로 쓰신다고 하면 뭐 킹, 킹 사이즈 할 것 없이 침대 다 두실 될 것 같아요. 그만큼 넓어가지고 이쪽으로 행거 두시고 이쪽으로 뭐 컴퓨터 책상 두셔도 굉장히 남는 자리가 확보가 됩니다. 이 방, 예, 만약에 뭐요?
부장님, 저거 모나리자?
뭐, 뭐, 아, 예. 아픔과 슬픔이 공존하는 모나리자. 예, 최근에 저희가 모나리자 뷰 같은 그런 현장을 갔다 왔는데, 예, 참담합니다. <laughs> 그러면 맞은편에 작은 방 한번 보러 가실까요? 마지막 작은 방입니다. 전실 들어오자마자 바로 오른쪽에 있는 작은 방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도 뭐, 뭐 첫째, 둘째가 있다면 거의 뭐 첫째 아이 방이죠. 예, 전실 바로 옆에. 방이 제가 말한 게 이런 거예요. 책상 두고 옆에 이렇게 선반 이렇게 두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제가 이겁니다. 침대 커봤자 어차피 잠만 자는데 뭐 저 정도 덩치가 아니면은 침대 뭐 슈퍼 싱글만 해도 충분하거든요. 침대 두시고 이렇게 선반 공간 분리를 해서 책상을 두시면은 아이들 공부하는데도 좋고, 아니면 다 큰 성인이다 그러면 이제 컴퓨터 책상을 이렇게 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티비를 두셔도 되고, 아니면 스탠바이 이렇게 두셔도 되고, 아니면 행거를 여기 두셔서 아이들 옷 같은 거 이렇게 잘 정리해서 입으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룸이 이렇게 꾸며서 사시거든요. 네, 원룸 이렇게 꾸며서 사시는데 딱 제가 말하는 이런 구조입니다. 아, 공간 활용이 이 정도는 돼야 작은 방 아니겠습니까? 역시 타운하우스답게 집을 굉장히 잘 뽑았네요. 이 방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무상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덥거나 춥거나 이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전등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예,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서 여기도 공간 활용 굉장히 잘 하면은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방입니다. 그럼 메인 욕실 마지막으로 한번 보러 가시죠. 메인 욕실입니다. 여기 욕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욕조를 딱 놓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인 것 같아요. 욕조 놓아도 될 정도의 그 정도 사이즈가 엄청 크게 잘 되어 있고, 여기 샤워부스 해바라기 수전 되어 있고, 아까 마이크처럼 생긴 여기 수전도 되어 있네요. 예, 수전되어 있고 욕실용품 여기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예인 거울, 예, 이렇게 조명 색깔 바꿀 수 있는 연예인 거울도 따로 되어 있어서, 예, 분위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젠다이 선반 줄눈 시공 다 돼 있어서 깔끔하게 여기 뭐 욕실용품 두시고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세면대나 어, 변기 같은 경우에는 청소 용이한 거 이렇게 U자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 수건이랑 휴지 보관하시는데, 예, 이렇게 수납장도 잘 되어 있네요. 여기가 뭐 바닥 줄눈도 그렇고 뭐 인테리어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거의 뭐 white and wood tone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요즘 계절, 요즘 날씨에 좀 잘 맞는 그런 인테리어를 잘 해놓지 않았나 싶습니다. 마무리하러 그럼 거실로 가보실까요? 네, 경기도 파주시의 타운하우스에 와봤습니다. 여기가 무려 열세 개 동 백 세대가 지금 여기 들어와 있다 보니까 땅이 엄청 많습니다. 엄청 넓고, 그 말은 즉슨 여기는 지금 불과 분양가가 이억대밖에 안 하지만 결국 대지지분이 굉장히 많다는 거, 투자 가치도 굉장히 좋다는 말입니다. 진입로도 굉장히 좋고요. 예, 이번 현장 병과장님 어떠십니까?
어, 촬영 오기 전에 이제 들어오는 입구부터 여기까지 오는데 한참 걸리더라고요. 그만큼 단지가 진짜 크게 잘 돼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맞습니다. 여기가 아, 여기 뭐 건폐율만 조금 높게 나왔으면 아파트가 들어왔으면 완전 대단지급으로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앞에 카페나 뭐 편의점 이런 것도 다 조성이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여기가 어 조금 외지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벌써 계약이 활발히 되고 있고 한동 벌써 완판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여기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위아래 번호로 언제든 문의 남겨주시고요. 아직까지 좋아요, 구독 설정 안 하셨다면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배과장은 그럼 더 좋은 현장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